11번 봐봐. 등차 수열. 야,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 등차 또는 등비 이런 얘기가 있어. 그럼 무조건 뭐라 했니? 무조건 성질을 반드시 이용해줘야 된다 했어. 그치? 야, 성질을 이용하지 않으면 안 돼. 야, 그런데 야, 이게 무슨 뜻인지 봐봐. A1에서 두 배란 게 라고 안 써있어. 내 눈에. A1에서 A1을 더해준 게 A2가 된대. 원래 A1에서 공차를 더해줘야 A2가 되는 거 아니야? 즉 이건 무슨 뜻일까? 공차랑 A1이 같다는 걸 그냥 보자마자 알았으면 좋겠어. 물론 이거를 니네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써도 돼. 물론 얘를 A 플러스 D는 2A 따라서 A는 B다 이렇게 써도 되는데 그냥 보자마자 좀 알았으면 제일 좋을 것 같기는 해. 알았지? 자, 그런데 이건 뭐처럼 생겼니 얘네? SN을 구하여라 처럼 보이지 않아? 그러면 AN은 뭐처럼 생겼어? AN은 공차가 A니까 AN 이라고 써도 되겠네? 그러면 SN은 이거의 합구하는 공식 뭐 시그마 씌워주면 되니까 A로 꺼내주면 2분의 N의 N 플러스 1 뭐 이런 생각이 드네. 그치? 자, 근데 미지수의 개수가 몇 개야? 한 개다. 근데 식이 한 개 주어져 있으니까 이때부터 방정식이네. 그치? 따라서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뒤집어주면 n, n 플러스 1에 a분의 2. 자, 그런데 이거 봐. 얘는 이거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이거지? 그치? 이거 마이너스 이거 쓰는 거지. 그리고 부분분수 그냥 한 방에 써야지. 하나 하나 이렇게 쓸 거지? 그치? 따라서 얘는 a분의 2, 1분의 1 마이너스 5 넣어주면 6분의 1, 이 값이 5. 따라서 a분의 2에 6분의 5가 5니까 a는 3분의 1이네. 자, 그런데 좀 더 할게. 이거 봐. 얘는 이거 마이너스 이거지. 계속 기출문제를 그냥 계속 베껴내고 있는 중이야. 이건 SK 플러스 1 마이너스 SK분의 AK 플러스 1이 될 테고 SK분의 1 마이너스 SK 플러스 1분의 1의 시그마 K는 1부터 14까지 없어지고 차이가 한 개 차이니까 한 개, 한 개, 즉 1분의 1 마이너스 S 15분의 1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한 게 문제래. 자, 따라서 얘는 S1 알지? S15 알지? 됐지? 답지. 알겠죠?